자, 455번, 454번 들어가 볼게. 극대극소 프린트입니다. 자, 454번 같은 경우 문제풀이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한번 얘기를 해보자. 일단 3차 함수가 있다라 쳐보자. 3차 함수. 3차 함수에서 어떤 거를 잘 보라 했어? 5개의 점을 잘 찾아야 된다라고 얘기했었을 거야. 어떤 점이니? 극대점, 극소점, 그리고 변곡점 잡아주시고, 극대와 평행한 요런 접선 하나 그었을 때 만나는 점, 극소와 평행한 요런 점 그었을 때 만나는 점을 그어봤을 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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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다 몇 대 몇 대 몇이라 했어? 1대 1대 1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줄 거야. 자, 454번 문제 한번 읽어볼게. 자, 오른쪽 그림은 원점 O에 대하여 대칭인 3차 함수 fx다. 일단 원점 O에 대하여 대칭인 3차 함수 fx니까 이 fx는 무슨 함수다? 원점의 대칭인 기함수다 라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 그 다음 y는 fx와 x축이 만나는 점 중 원점이 아닌 점을 각각 a랑 b라고 하고, 오케이? A랑 b는 내가 한번 표현하고 싶을 것 같아. 함수 fx의 극대, 극소인 지점을 각각 c랑 d라 하자. 점 D의 x좌표가 2분의 1이고 사각형 ABCD, ADBC의 넓이가 루트 3일 때 fx의 극대값을 구해줘라 라는 말이야. 오케이? 지금 그럼 지금 문제 상황을 봤을 때 지금 극대점이 C고 극소점이 D고 변곡점이 원점이란 말이야. 근데 그럼 너의 X좌표는 0이지. 너의 X좌표 몇이야? 그럼 D는 지금 2분의 1로 나와 있잖아. 그러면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니까, 혹은 이런 걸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CX좌표는 마이너스 2분의 1, 삐리리가 될 거 아니니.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또 뭐 할 수 있어? 자, 우리 3차 함수에서 변곡점을 관통한 선 있을 때 이 변곡점으로부터 극값까지 이루는 각 길이와 요 길이와 요 x축과 만나는 이 평행한 선과 만나는 점이 1대 루트 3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 이것까지 비율관계로 기억해달라 했지? 그래야 빨리 갑니다. 자, 지금 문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O를 관통하고 있는 선이 있을 거야. 여기를 지금 현재 B라고 하고 있고 A라고 하고 있는 거거든. 잘 봐봐. 자, 이렇게 X축의 요 거리가 현재 2분의 1입니다. 그러면 요 거리는 1대 루트 3이니까 2분의 루트 3인 거 괜찮니? 아, 그럼 B의 X좌표가 2분의 루트 3이구나. 그럼 A의 X좌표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구나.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 자, 그러면 나는 지금 어떠한 삼각형을 볼 거야? 이러한 사각형의 넓이를 볼 건데, 그냥 반절 잘라서 이 삼각형의 두 배 해주시면 되겠지. 자, 밑변을 AB의 길이로 잡아주시면 길이 자체가 루트 3 될 거야. 그리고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해주시고 높이는 요만큼이 되겠지. 요 길이가 될 거야. 즉 C의 극대값, C의 Y좌표가 된다라고 말해도 될까? 자, 그러면 근데 아니나 다를까 우리가 구하고 있는 게 현재 이 fx의 극대값인 C의 y좌표가 궁금해. 아, 오케이. 내가 구하고 싶은 건 별이라고 나타내자. 근데 이거의 몇 배? 두 배 한 이 사각형의 넓이가 현재 루트 3이라고 문제에서 주어진 거야. 루트 3, 루트 3 지워주시고 내가 구하고 싶었던 별의 값은 몇 된다? 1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네. 그럼 정답 몇 번 되는 거야? 1번 되겠다. 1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